네.
처음에 내가 처음에
네. 잠깐만요. 내가 주연 선생님, 지금 주연 선생님인 줄 알았는데. 그랬걸랑요? 아니, 형이 주연 선생님이랑 지금 권상우 씨랑.
예, 좁고 험한 길에 푹푹 찌는 공기에 뭐 혼자라면 엄두도 못 냈겠죠.
많이 무겁지?
아유,
빨리 가지고 와.
에, 아유 힘들어요. 아이고 많이 기다렸죠.
한참 걸리네.
자, 자연인 김성수 씨의 산골 메이트 정지섭 씨입니다.
3년 동안 생활하다 보니까 불편한 게 많아서 판넬을 올리자. 냉장고에도 조그만 거 하나 키게. 그냥 계곡물에 저장고가 있지, 있기는. 근데 장마지면 떠내려가니까 그래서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산골의 전기 공급은 올여름 가장 큰 프로젝트이자 숙원 사업인데요.
출발.
자, 가자.
예, 수없이 오르내리는 산길이지만 귀하신 몸 지고 가니까 예, 더 조심해야죠.
여기서부터는 개걸음으로 가야 돼. 이거 계단 조심해야 되겠다. 자, 다 왔다.
아유, 대다 돼.
조금만 힘내.
그렇지. 아유,
하나. 잘 있었지. 밥을 안 먹었어.
정주 갔다 온 사이에 잘 있었냐?
밥을 안 먹었어. 얘는 산이
쟤는 구름이라고 이제 친구, 산이 친구고 우리 가족이에요.
자, 해발 700m, 햇볕도 바람도 닿지 않을 듯한 울창한 숲속에 거짓말처럼 들어선 집 한 채. 와, 워낙 깊고 외진 곳이라 이만큼 짓는 데만 3년이 넘게 걸렸다고 해요.
지금 조만하게 소규모로 등만 이제 키는 역할 이제.
캠핑용 태양광.
예예.
자꾸만 있어, 자꾸만 있어.
자, 어우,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아주 깊은 산골인데 뭐 지금까지는 그 당연한 불편을 묵묵히 받아들이며 살았지만 운 좋게 얻은 태양광 패널을 뭐 거절할 이유는 없었죠.
됐어.
아, 뿌듯하네.
끝내줘.
한 개로는 아무래도 저 냉장고를 못 돌릴 것 같아가지고 한 두 개 정도 더 놔야 되지 않겠나.
바로 하면은 고기 사다 놓고 재워 먹을 수 있지.
아유, 저희들이 먹을 게 없어서 닭을 키우는데 닭을 19마리 키워요, 9마리. 매일 계란만 먹으니까 입에서 계란 닭똥 냄새가 나. 아유,
그래도 맛있잖아. 장조림 해 먹지, 찜 해 먹지, 후라이 해 먹지.
아유, 저는 이제 전 못 먹어요, 저. 난 돼지고기 먹을 거예요.
<laughs> 예, 이게 진짜 부디 잘 작동돼야 할 텐데. 자, 하지만 그 설렘에 찬물을 끼얹듯 산골에 비가 옵니다. 아, 진짜 쉽지 않네요.
와, 여기 돌탑. 와, 이렇게 멋있는 돌탑이 있냐? 진짜 굉장히 잘 쌓으셨는데? 돌탑 진짜 멋지다. 여기 주변 느낌이 옛날 화전민들이 사셨던 느낌이 좀 있네요. 어머, 어머, 어머. 저기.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웃음이 나오지?
윤택이 형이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와.
똑같네.
아이고.
똑같아.
아, 형님.
아유, 아유, 우리, 아유, 귀한 손님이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와, 가만 있어봐.
잘생겼네.
예, 가만 있어봐.
텔레비보다.
이게 자. 아, 오늘 주인공이 오늘 두 분이세요? 가만 있어봐. MBN 나는 자연이다에서 나온 윤택입니다.
아유,
아유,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유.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호적으로는 62인데 주민등록에는 61.
아, 옛날에 그런 일이 많죠. 그럼 정, 지자, 섭자 쓰시고요. 그리고 권, 상자, 우자 쓰시고.
저는 이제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김성수입니다.
권상우 씨 아니세요?
아유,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제가. 그렇죠.
들으실만 한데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유, 이건 비계, 이건 비계.
아니, 지금 권상우 씨가 몸이 진짜 좋거든요.
예, 예, 그렇죠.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올해 53살입니다.
형님이시네요.
아유, 그러면 저 윤택 씨는?
저는 하나 밑이에요.
아유, 그러면 뭐 그냥 편하게 지내야지.
아유, 뭐. 아, 형님, 제 형님이 불러도 되죠?
<laughs>
그럼! 아이, 무슨.
아, 형님도 말씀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아유, 예.
예, 예. 동네 형들 놀러 온 것 같은데, 형들한테. 느낌이요. 자, 일단 올라가 볼까요?
아, 예, 예.
네네.
자, 올라. 네. 아유, 우리
야, 근데 어떻게 이런 곳에, 예?
아유, 멀리서 오셨는데
먼 길 왔으니까 맥주 한잔 하면서
네. 네?
엄청 이거는 여기서는 귀해서.
이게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엄청 시원해.
올라가서.
나무젓가락 하나도 아쉽다는 이곳에서 샘물에 담가둔 맥주는 귀빈용이죠.
산속에서 맥주 맛도 괜찮지, 그죠?
예. 두 분 여기 처음부터 같이 사셨어요?
제가 3년 먼저 6년 전에 와서 자리 잡고 이제 정 사장님이랑 이제 인연이 돼서 이렇게 같이 들어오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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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처음에
네. 네. 잠깐만요. 내가 주연 선생님, 지금 주연 선생님인 줄 알았는데. 오래꼴랑요? 아니, 형이 주연 선생님이랑 지금 권상우 씨랑. 아, 이거 이 정신 못 차리네, 이거.
그렇게 되나? 내가 처음에 동생이 하도 착하고 정직해서 서울 사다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는데 내가 배우고 싶다.
네. 예. 네. 예.
숨도 안 쉬고 그냥 그렇게 하세요 그러더라고.
<laughs> 자꾸 권상우 씨하고 주연 선생님하고 같이 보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그게 어떻게 여기 터를 잡게 되신 거예요?
태어난 곳이에요, 여기가. 저는 이제 어렸을 때 나왔고,
예, 아버지 따라서요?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이제 제가 이제 다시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예.
이제 물려받고.
아.
이거를 처음에 이제 운명만 치고 살다가, 아, 이제 좀 한번 집을 져봐야 되겠다.
예. 예.
우리 정사님 같이 생활하기 이제 불편하니까.
아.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용접기를, 발전기를 들고 짊어지고 올라왔어요. 아, 꼬박 8시간 걸렸어. 맨 처음에 발전기 짊어지고 올라오고,
이걸 다 짊어지고 온 거야, 아까 거기서부터.
이 각 파이프도 다 갖고 오시고, 이 샌드위치 패널.
이거 이제 하나하나 짊어지고 올라온 거죠. 예, 머릿속이 하얘진다니까. 10초 후에 바로 머릿속이 하얘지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내가 왜 이 짓 하나.
못 와. <laughs> 여기까지 못 온다고. <laughs>
그래서 집이 완성되기까지 얼마나 걸렸습니까?
고래 3년.
3년. 이거 완성되고 나서에 딱 의자 깔고 앉으셨을 거 아니에요?
뭐로
눈물 나겠네, 눈물.
예, 제가 진짜 생전 일기를 안 쓰거든.
말로 표현이 안 돼.
예.
일기를 썼어요.
일기를 썼어요.
하, 눈물이 막 흐르는 게 여기에서 막 얼마나 감격이 더운지.
그러면은 이 작품을 한번 집 안도 한번 구경을 한번 해도 될까요?
아유, 그렇죠.
아, 예.
한번 가.
예.
갑시다.
야, 여기구나. 어머나, 어머나. 깔끔하네요. 오.
<laughs>
야, 아니, 이 촛불 하나로 여기를.
거의 이제 여기는 뭐든지 아껴야 된 상황이라서 초 아니면은 다른 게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특별한 손님 올 때만 내가 몰래 불을 켜줘.
네.
이렇게.
어?
이게 이제 미니 태양광이라고, 이게 이제 캠핑용이에요. 캠핑용 다.
이런 것들도 다 달아놓으셨네요.
아, 그렇죠. 여기는
요거는 때가 돼야 불이 들어와.
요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들어오는 거.
깜깜해져야 센서가.
네, 이곳엔 방이 따로 없습니다. 자재를 가져오는 것 자체가 일이라 최소한의 공간만 만들었어요.
아, 여기 이제 정사님이 이제 주무시고 이제 제가 여기.
예.
여기가 아랫목, 상석.
위치, 여기가 아랫목 상석이에요. 각.
여기가 운목.
<laughs>
아랫목 쓰셔라. 그래서 아랫목 내려왔고, 도깨비 동생은 여기 위에서 문이 이쪽으로 치우쳐 있다 보니까는 이쪽이 좀 불편하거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럼 이쪽이 안쪽이죠.
단출하지만 움막에서 지내던 성수 씨에게도 산골 어딘가의 텐트에서 지냈던 지섭 씨에게도 안락하고 편안한 도깨비 산장입니다. 아, 문득 일상이 궁금해지는데요.
뭐 뜯으시는 거예요?
아, 이게 더덕순인데, 예.
더덕순이요. 그거 떼서 뭐 하시게요? 재료에 이게?
비빔밥을 하려고 제가 이제
자, 얼핏 보기엔 수풀이 무성한 잡초밭이지만 사실 이곳은 성수 씨가 공들여 만든 약초밭이라고 해요.
얘가 이제 참당귀에 참당귀.
참당귀요?
아, 윤택 씨 입에 딱 맞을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비빔밥 재료로
어우, 향기 뭐, 와.
씹어봐요.
와.
자, 오늘 점심 메뉴는 비빔밥. 평소에도 호흡이 척척 맞는 두 사람이지만 식사 시간엔 뭐 환상의 팀워크를 자랑합니다.
제가 뭐 도와드릴 건 없어요?
아이, 그냥 이거는 제가 할게요, 그냥. 우리 밥을 좀 해야 되는데.
아, 밥이요?
불을 떼서 하면은 밥이 맛있어. 딱 맞아.
맞네. 아유, 정산이 풀어라, 이거 뭐. 정산이 불 잘 폈어, 이제. 야, 얹으시면 돼요.
그래도 딱 역할 분담이 정확하게 있는 것 같긴 해요.
분담이 없으면 안 되지.
여기가 이제 주방인 거죠?
그럼
반야외 주방.
없을 건 없고 있을 건 다 있어.
예. 와, 근데 과감하게 이 가스레인지를 갖다 놓으셨네요. 이 가스통을 어떻게 해요?
이게 내가 갖고 오고 싶어서 갖고 왔겠어. 저거 무거운데? 장마가 지면은 나무가 다 졌잖아.
예. 예.
그럼 밥을 못 해 먹잖아.
그렇죠.
그냥 어쩔 수 없이 비상용으로 구비는 해놓고 있지.
어쩔 수 없이. 예.
자, 감사한 마음으로 밥을 안치고
알 꺼내놓으라고 그러는데 쟤들이 자꾸. 저게 알 가지려고 그러는 소리야, 쟤들이.
지금 소리가요?
어.
<laughs> 어우, 많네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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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단백질 공급을 담당하고 있는 19마리의 닭들 절대로 잡아먹지 않고 금이야 우기야 키우는 중인데 이게 뭐 너무 자유분방합니다.
이 들이 알을 닭을 여기다 놔면 어떻게 알을? 집에다 놔 이제. 집에다 알 놔 이제 집에다. 이거 어떻게 주워?
<laughs> 잔소리하는 시어머니 같은데.
새끼들아.
<laughs>
이 새끼들 아주.
아유, 많이 났네, 이거.
아우, 이거 웬일이야.
매번 이 난리라 달걀 먹으려면은 어김없이 통과 의례를 거쳐야 한대요.
식초물로.
쌀뜨물에다가 식초로. 아니, 그걸 어떻게 아셨대?
정사님이 나름대로 저 알뜰살뜰해요.
네. 정 사장님이라고 이렇게 부르세요?
네, 저는 이제 항상 그래 불러요.
네. 형님은 그러면 저기
나는 도깨비라 그러지.
애칭이에요?
풀을 뽑아도 나는 천천히 하나하나 뽑는데 도깨비는 숭숭숭숭숭 해서 쫙 가 있어.
네. 네.
그래서 도깨비요.
아, 그렇군요. 예, 성격도 나이도 살아온 환경도 모든 게 다른 두 사람.
개 밥그릇 닦는 거는
개밥그릇 닦는 거 요거 다 닦아놓지.
그거 헷갈리면 다른 사람들 그거 저 밥그릇 닦는다고요. 그거 전부 다 이름은.
밥그릇 닦는 거 여기 있잖아. 어땠어?
나 저번에 저거 가지고 개 밥그릇 닦았어.
아, 이걸 쓰고서는 항상 저기다 걸어놔야 돼.
아유, 그 써놔요 거기다 이름을 거기다 개 밥그릇 닦는 거라고. 헷갈리지 나는.
그 써 있는데? 써 있잖아요, 형님. 깨끗한 거.
근데 나는 몰라가지고 저기다 밥그릇 닦아서 밥 먹었어 거기다.
아니면은 여기다 올려놓는다고 내가 이렇게.
예, 알았어요.
말을 하고.
종일 붙어있다 보니까 사소한 걸로 티격태격하는 건 뭐 거의 일상이죠. 뭐 그러다가 도무지 사이가 안 풀리는 날에는 구세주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저기 여기 텐트는 누가 쓰시던 거예요?
쓰는 사람이 따로 있어.
예? 또 있어요?
저 쉬는 날마다 와서 열이 많아서 방에 못 자고 꼭 텐트에서 자. 그래서 내가 텐트를 쳐준 거야.
<laughs>